쌍둥이 펭귄 도둑 2.
성공이야. <laughs> 엄청난 걸 훔쳤네. <laughs> 펭귄 모드 소환.
저게 뭐지? 수지가 요즘 기분이 안 좋은 것 같은데 우리가 화장실 청소해줄까?
아, 싫어 싫어. 귀찮아. 우리가 왜 청소를 해야 되는데?
거절한다. 우린 화장실 청소나 하려고 여기 있는 게 아니다.
그럼 누가 청소할지 제비뽑기로 정하는 건 어때?
좋아, 좋아. 그거 좋은 생각인데?
오호, 그럼 혼자 청소하는 거야? 그거 재밌겠는데? <laughs>
자, 여기 있는 만두 중 하나에는 엄청나게 매운 고추가 들어있어. 그걸 고르면 화장실 청소를 하는 거야. 알았지?
왜? <laughs> 우와, 재밌겠다. 나 이런 거 정말 잘하거든. 난 제비뽑기의 왕 볼트. <laughs> 빨리 하자.
정말 한심하군. 지금 펭귄 도둑들의 행방도 파악하지 못하고 있는데 이런 유치한 일이나 하고 있다니.
<laughs> 쌤이 너 매운 거 먹게 될까봐 겁나는 거지? 이 겁쟁이!
뭐? 내가 고작 매운맛 같은 걸 겁낼 것 같아!
어? 누구지? 다들 아무렇지도 않잖아.
그러게. <laughs>
어?
누가 매운만두 먹었어?
볼트, 네가 먹은 거 아니야?
<laughs> 나 아니야, 나 아니야.
야, 볼트, 근데 너 얼굴이...
진짜 아니라니까.
3초 후면 진실이 밝혀지겠군. 3, 2, 1.
볼트!
어? 모두 출동이다!
오늘 펭귄 쌍둥이가 은행을 습격했다.
펭귄 쌍둥이 녀석들 결국 일을 벌였군요.
이 다이아몬드는 세계에서 가장 희귀한 다이아몬드로 블루벨 은행에 보관돼 있던 것이다.
펭귄 쌍둥이가 훔친 물건이 그 다이아몬드인가요?
그렇다. 강력한 보안 시스템이 불과 5분 만에 뚫리고 말았다. 이 다이아몬드의 가치는 어마어마하지. 파스칼은 이 다이아몬드를 처분한 자금으로 수많은 무기들을 만들어낼 것이다.
이 괘씸한 도둑 녀석들!
지금까지의 도둑질은 이걸 위한 연막작전이었군.
다이아몬드는 아직 파스칼에게 전달되지 않았으니 반드시 막아야 한다. 파스칼이 막대한 자금을 손에 넣게 되면 엄청난 위협이 될 것이다.
걱정하지 마세요. 이번에야말로 정신을 똑바로 차리도록 혼내주겠어요.
시간이 없다. 지금 즉시 출동해서 파스칼의 음모를 막아라.
네, 알겠습니다. 미니특공대 변신! 변신! 예차!
고고 최강 전사 미니특공대 정의를 위해 싸우는 우리의 친구 최강전사 미니특공대.
<laughs> 어서 와라 펭귄 쌍둥이. 잘해주었다. 어서 그 물건을 넘겨라.
그렇게는 안 되지, 파스칼.
무슨 짓이냐? 명색이 미니특공대라는 녀석들이 도둑질을 해?
너야말로 펭귄들에게 도둑질을 시키다니 비겁하다.
<laughs> 도둑에게 도둑질을 시키는 게 뭐가 어때서? 어서 녀석들을 공격해라! 다이아몬드를 되찾아와!
알겠습니다. 펭귄 바주카 발사!
모두 조심해! 녀석들이!
맛이 어떠냐?
이 녀석들 언제까지 파스칼에게 조종당할 테냐? 어서 정신 차려!
싫다면 어쩔래? 파스칼님은 우리의 주인이시다. 펭귄 모드 소환! 펭귄 바주카 발사!
이 녀석들이 정말!
저 녀석들은 빛의 권총으로 상대한다. 빛의 권총 소환! 이 녀석들, 오늘에야말로 진정한 속도를 보여주마!
지금 뭐 하는 짓이냐?
모두들 지금이야!
이게 다가 아니다. 건방진 미니특공대! 어둠의 힘을 너희에게 주마!
펭귄들이 거대해졌군. 우리도 특공카를 부른다. 특공카 출동! 출동! 빠르게 공격해서 몰아붙이자. 알았어!
알았어.
맥스, 세미! 안 되겠다. 루시, 합동 공격이다.
알았어. 큰일이야. 특공 로봇의 에너지가 거의 바닥났어.
동체 손상도 너무 심해.
어떡하면 좋지? 이대로 당하는 건가?
안 되겠다. 나와 맥스, 세미와 루시가 합체해서 상대한다. 알았어! 우리는 정의를 위해 싸운다. 특공 로봇 합체!
이제야 싸울 맛이 나는군. 자, 덤벼보시지.
위험해! 더 이상 시간을 끌면 우리가 위험해. 필살기로 마무리한다. 알았어! 여왕의 빛 발사! 강철의 날개 화염 폭풍!